사십 년 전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일일 중국은 대만에게 연설을 합니다. 대만에게 보내는 글이라고 하면서 그 내용은 우리 전쟁하지 말고 하나로 문화교류도 하고 개방도 하고 잘 살아보자. 왜? 미국이 미중 데탕트 정책을 벌이면서 중국이 미국에게 요구한 것이 우리를 One China, 하나의 중국으로 인정해달라. 그 증거로 미국이 대만에 주둔시킨 미군부터 빼라. 미국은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닉슨 대통령 그걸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칠십구 년 중국과 미국이 정식 수교를 합니다. 그때 대만에게 한 연설이 바로 최선을 다해 대만과 중국이 최선을 다해 서로 무력으로 대응하지 말고 평화 통일을 추구하자고 했습니다. 자, 사십 년이 지난 지금 그저께 일월 일일, 어, 그저께 아니라 일월 일일에 대한 일월 일일 보내는 메시지를 오늘 시주석이 연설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메시지는 똑같이 무력 쓰지 말고 평화 통일하자. 그리고 하나의 중국 인정하자는 겁니다. 그러나 같은, 거의 같은 내용의 연설이 시대적 배경, 그리고 연설을 하는 목표, 연설을 하는 상대가 국제안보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크게 변했습니다. 칠십구 년 이 연설을 할 때는 미국까지도 우리를 원차이나로 인정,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해줬으니 이제 문호 개방하고 경제적으로 협력하고 남은 일은 두 대만과 중국이 손을 잡고 경제 성장을 하고 평화 통일하는 게 목표다 라고 대만에게 보내는 메시지였다면은, 그리고 화친의 목, 목소리였다면, 그리고 협력을 요구하는 목소리였다면, 사십 년 지난 오늘 시진핑이 대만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위협적이고 그리고 진짜 이 연설이, 이 연설을 하는 누구를 향해 하는 연설인가? 차잉원 대만 총통에게 하는 연설이기도 하지만 더 큰 진짜 그 뒤에 누굴 향해 하는 연설인가? 미국을 향해 하는 연설이에요. 칠십구 년은, 사십 년 전은 우리를 원차이나로 인정해줘서 고마운데 지금은 첫째, 대만이 엉뚱한 생각해서 중국하고 가까워지면서 One China policy를 어기거나, 예? 한국과 두 체제라는 걸 잊지를 마라. 두 번째 뿐만 아니라 미국이 감히 나서서 대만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그 용어는 안 썼지만 대만 문제는 중국의 내정이며 어떠한 외부 간섭도 용서할 수 없다. 이게 시진핑 대만 연설의 핵심이에요. 어디 감히 이건 내 땅 덩어리고 내가 통치하는 영역이고, 그러니까 미국이 대만을 넘나보지 마라. 작년 시월 십삼일 날부터 발효된 이천십구 년 미국 국방수권법의 내용에 보면은 그 수권법 내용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게 대만과 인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서태평양 함대사령부가 아니고 이제 이름을 인도양의 어마어마한 중요성을 부여해서 십구 세기 말 유명한 장군 인동시의 전략가인 마한이 얘기했습니다. 앞으로의 세계, 세계 재패는 누가 아시아를 제패하느냐에 달려있고 아시아의 제패는 인도양 제패에 달려있다. 그 인도양의 중요성을 미국이 절감을 합니다. 스스로 깨닫기보다는 중국의 이 공격적인 인도양에 대한 통제 내지는 독점을 일대일로라는 걸 통해서 노도질풍처럼 달려오는 데 대해서 미국이 한시라도 시간을 놓쳐서는 자칫하면 인도양을 잃겠다. 미국이란 나라는 지금 보면 기본적으로 서태평양 전체는 미국이 통제를 하고 있고 대서양도 통제를 하고 있는데 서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하는 가운데가 인도양입니다. 거기를 허리 잘리듯이 중국에게 뺏기면은 전 세계 해상교통로를 연결하는데 미국의 허리가 잘려나가는 것 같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인도양을 잡는 것이 중국이 진짜 바다로 나갈 수 있는 대양 해군으로 갈 수 있는 반드시 거쳐, 거치고 그걸 거쳐나가야 하고 그곳을 자기들이 잡아야만 바다를 제패할 수 있는 발판을 구축하는 거예요. 그 인도양 싸움이에요.
그 인도양에서 이 인도양에 소위 말하는 전력을 투사하거나 인도양을 지키기 위해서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있는 인도, 일본, 그리고 동남아의 필리핀이나 베트남, 대만, 한국, 호주, 뉴질랜드가 다 힘을 합쳐야 중국이 봉쇄가 됩니다. 근데 한국 지금 얼떨떨, 얼떨떨이 아니라 뜰뜰한 태도로 미국의 인도 태평양에 대해서 적극 협력한다는 말도 하지 않을 뿐더러 한수도 떠가 중국의 일대일로에 관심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협력하겠다는 얘기까지 해놓은 상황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대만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지정학적, 지전략적인 위치 때문에. 동중국의 남중, 남동, 남중국해를 오는데 반드시 거쳐가야 될 지점이 대만, 오키나와, 그렇게 연결돼서 필리핀, 그리고 말라카 해협으로 나갑니다. 때문에 국방수권법 내용을 보면은 향후 오 년, 이천십팔 년부터니까 향후 오 년 내에 대만과 인도와의, 인도와 미국의 협력에 대해서 아주 강화를 해놓고 있습니다. 강조를 해놓고 또 대만과 협력하는 내용도 구체적으로 여섯 가지나 지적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에 대해서는 이만 팔천오백 명 주한미군을 이만 이천 명 이하로까지는 철수 안 하겠다. 어? 할 경우에는 의회에 해야 되는 이유를 설득을 시키고 의회에서 동의해 줄 경우에 할 수 있다. 그전에는 안 된다. 마지손, 마지노선을 그렇게 꺼놨지만 대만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방산 협력을 넓힌다. 대만의 무기 판매를 늘린다. 왜? 미국은 맥카스 장군이 얘기한 것처럼 대만이야말로 불침 항모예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보다도 대만이 더 중요합니다. 미국에게는. 대만을 떼어내서 중국으로부터 떼내서 대만에서부터 지정학적으로 지전략학적으로도 대만이 프로젝션, 전력을 투사하기에 아주 완전하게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깔아앉지 않는 떠돌아다니는 항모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강을 건너기 위해서 반드시 징검다리가 필요하듯이 그 징검다리, 핵심적인 징검다리가, 징검다리 없으면 물에 빠지죠. 그게 대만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대만과의 협력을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는 겁니다. 당연히 인도와의 협력도 추진하죠. 대만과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중국으로부터 대만을 떼내야 돼요. 그래서 대만에게 무기도 더 많이 팔고 방산협력도 작년부터 시작하고 대만 대표부도 이때까지는 대만 정식 국교관계가 없으니까 대만에는 대표부만 있는데 기업체 모양의 형태로 해서 그걸 대표부로 썼는데 이젠 노골적으로 에? 대표부를 만들고 대만과 원래, 원래가 이거 이천십팔 년입니다. 남중국해에서 군사훈련도 같이 하고 대만, 베트남, 일본과 같이 군사훈련도 같이 하고 이름은 항해 자유, Freedom of Navigation이라는 Navigation Operation이라 해서 항해 자유 훈련이라고 하면서 대만과 같이 남중국해를 지나가는 훈련도 하고, 중국으로서는 대만을 뺏기는 것은, 미국에게 뺏기는 것은, 뺏긴다라는 게 꼭 무슨 땅덩어리를 점령해서 뭐 전쟁을 쳐서가 아니라 대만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대만에게 무기를 주면서 필요시에는 중국과 맞서서 대응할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식으로 대만을 그렇게 가까운 미국의 동맹국으로 끌어들이면은 형식적으로는 원차이나지만 실질적으로는 대만은 미국이 됩니다. 중국이 아니라. 그걸 지금 집요하게 미국이 시작하니까 중국 시주석이 지금 이 연설하는 이는, 대만 연설은 사십 년 전 천구백칠십구 년 미중 대땅터에 의해서 원차이나가 되고 난 뒤부터 지금부터 경제성장도 같이 하고 평화통일도 같이 해나가자라는 대만에 대해서 호소하고 대만을 설득시키던 메시지가 아니라 지금 사십 년 지난 오늘 하는 시주석의 연설은 대만에게 까불면 죽어. 평화통일을 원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무력도 너희들한테 쓰겠다. 뿐만 아니라 곁눈질했어. 우리 눈앞에서 하는 거하고 달리 미국과 내통하면 그냥 안 두겠다. 미국 역시 마찬가지다. 이거 대만은 중국 땅이다. 여기에 간섭하는 건 내정 간섭이다. 일체의 외세도 여기에 대해서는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다. 관여해서도 안 된다. 선을 그어주는 겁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지금 본격적으로 피를 흘리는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아침 경제 뉴스를 보니까, 블룸버그 뉴스를 보니까 애플의 주가가 제가 아침에 보는 순간에도 칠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육 점 구 퍼센트 왔다 갔다, 그러니까 칠 퍼센트 이상 애플 주가가 떨어졌어요. 중국 경제가 치명타를 지금 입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애플은 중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중국에서 핵심적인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중국은 미중 무역 전쟁을 통해서 무역 적자를, 무역 흑자를 미국으로부터 이천십팔 년 삼천칠백억 불 정도, 삼천팔백육십억 불 정도, 약 사백조의 돈을 번 것도 중요하지만 대만을 뺏기는 것은 중국 몽의 치명적인 주춧돌을 잃어버리는 거다. 징검다리를 잃어버리는 거다. 대만을 붙들어야 된다. 대만을 경계해야 된다. 미국이 여기에 대만을 꼬드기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대만 접근 못하도록 해야 되겠다. 초긴장 상태예요. 그래서 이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차잉원 총통은 얘기를 하죠. 중화민국 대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된다. 왜 우리가 중국이냐? 우린 중화민국이다. 이천십구 년 한반도의 비핵화 문제 때문에 요란스럽고 불편한 상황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중국과 미국 사이의 대만 문제로 눈에 보이지 않는 혹은 심지어 가시적인 갈등과 긴장이 엄청나게 커질 거로 보입니다. 나아가서는 중국은 이 대만 문제를 가지고 미중 무역전쟁의 하나의 레버리지, 협상 칩으로 쓸 계산까지 하고 있으니까 미리 미국에게 이걸 던지는 겁니다. 대만 손 안 대고 가만 놔두면은 우리가 요런 정도는 미국과의 무역 협, 전쟁에 있어서 협상에서 양보를 할 수 있는데 대만까지 손대면은 우리는 양보할 수 없다. 중국은 시진핑 얘기했죠. 자력갱생. 김정은도 자력갱생. 경제 모드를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역에 덜 의존하고 중국 스스로 생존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미-, 그렇게 하는 것이 미국의 영향력을, 세계 더블유티오 질서의 영향을 덜 받는 거라는 거죠. 허리띠를 졸라 매는, 매는 하더라도 중국은 제조 이천이십오, 중국이 세계 기술을 제패해서 미국을 앞서는 기술 확보를 하는 데는 양보하지 않겠다는 가이드라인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대만이 어떤 변수로 미중 관계의 갈등과 긴장에 변수로 떠오를지, 한반도 못지않게, 한반도의 비핵화 못지않게, 비핵화 문제 못지않게 또 다른 긴장, 특히 인도-태평양 영역에 있어서 긴장의 변수로 강력하게 부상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많은 공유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